24년 3월 국토교통부 산업단지 공급 방침에서 24년에서 26년간 3년간은 838만 제곱미터, 이렇게 3년 단위로 산단 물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경기도 전체, 파주, 평택, 이천, 화성, 안성 이런 지역들을 다 더해서 산업단지는 이 250만 평을 초과할 수 없다는 것인데요. 그 중에 무려 40%에 해당하는 100만 평을 안성에서 물량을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25년 부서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인데요. 산단 추진 현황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자료가 나옵니다. 오늘은 여기서 11번 미양 3산업단지 미양면 양지리에 21만 8,734제곱미터로 조성되는 사업이라고 되어 있어서 미양 3산단이 조성되는 미양면에 가보았습니다. 한가운데 미양 행정복지센터가 있고 가로로 70번 국도가 가로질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70번 국도 건너편으로 광활한 전들이 있는데요. 저기가 모두 미양 3산업단지가 조성되는 곳입니다. 오른쪽으로 마산리는 취락지구고 집들이 좀 있고요. 그 왼쪽이 모두 산단 부지입니다. 전체 6만 6천 평, 산업단지 용지만 4만 3,500평 가량의 미양 3산업단지 조성이 예정되어 있고요. 현재 진행 상황을 주무관님께 여쭤봤는데요. 최초에 들어왔던 SPC 법인의 시공사가 들어와서 산업단지 접수를 했는데요. 처음 할 때는 승인 조건에 문제가 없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코로나 시기도 겹치고 건설 경기가 죽으니까 22년도에 재심의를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업체에서 평균 시공가액 조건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 조건을 못 맞춰서 심의에서 결여된 상황이라 다른 업체에서 진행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업체가 들어오면 그대로 경미한 변경으로, 경미한 변경이라는 건 산업입지법에서 이제 경미한 변경으로 받으면 지금까지 해놓은 것 그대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 경미한 변경이란 건 뭐냐면 산업단지의 면적이 크게 변경된다던가 국토부 장관이 갑자기 토지 이용 계획을 변경한다든지 또 주요 유치 업종이 변경된다든지 하는 게 아니면 이제 중대한 사항이 아니니까 경미한 변경으로 이어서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이제 이야기입니다. 여기 산업단지에 들어가는 업종은 C22 고무 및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 C26 전자부품, 컴퓨터 영상, 음향, 통신장비 제조업, C29 기타 기계 및 장비 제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부지 확보는 96에서 97% 확보한 상태라고 합니다. 전체가 매매는 아니고 매매와 동의가 합쳐서 96에서 97% 정도 확보한 상태라고 하고요. 진입로 쪽에 일부 한둘 정도 민원인과 협의 중이라고 했었는데 거의 다 확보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